오이코스 제품 언박싱 영상입니다. 베개커버, 담요, 티슈커버, 앞치마를 소개합니다. 맥세이프 케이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오이코스 50x70 타올 베개 커버가 40% 할인된 22,400원에 푹신한 누빔, 편리한 밴딩, 12가지 다채로운 컬러로 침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부드러운 모달 와플 소재의 오이코스 블랭킷, 사계절 내내 포근함을 선사해요. 아이와 어른 모두에게 좋은 유아 무릎 담요로 예쁜 스트라이프 네이비 디자인이 돋보이죠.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면 100% 누빔 원단으로 제작된 오이코스 감성 스트라이프 티슈 커버는 파우치로도 활용 가능해요. 핑크 컬러와 국산 제작으로 더욱 특별하죠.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산뜻한 오이코스 스트라이프 앞치마, 지금 38% 할인. 핑크 색상 외 5가지 컬러로 만나보세요. 바리스타, 주방, 어디든 잘 어울려요. 가성비 최고. 1위입니다. 오이코스 감성 스트라이프 티슈 커버는 면 100% 누빔 원단으로 만들어져 부드러운 감촉을 선사합니다. 파우치로도 활용 가능하며 국산 제작으로 품질을 보장합니다. 지금 7%